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위시로 바다에 있는 요 파도가 물결치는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미리 보기를 해보면 이렇게 보여지는 효과고요. 정지. 자, 새로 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료는 제가 그 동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그걸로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사진 넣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넣으실 때에는 Import Image 하셔야 되고요. Import Image는 요 아이콘입니다. 자, 클릭해서 대화창 나오면 아까 똑같은 그림 해변 일 열기 할 거고요. 요 사진이 스테이지 크기보다 크기 때문에 약간 바깥쪽으로 삐져나가 있습니다. 사진 크기 오른쪽에 property 창에서 조절합니다. 가로는 오백육십 적고 엔터를 한번 하세요. 그러면 크기 조절이 되고요. 세로는 사백십 적고 엔터 합니다. 그럼 크기 조절되어서 이렇게 스테이지 위로 올라간 모습 보이지요? 어, 그 다음 그 펜 툴을 이용해서 여기 바다 부분을 선택해 줄 건데요. 그거 하실 때에 오른쪽 아래의 아웃라인에서 씬 일을 클릭하시고 펜 툴을 클릭하신 다음 선택해 주세요. 펜 툴. 어, 이걸 너무 섬세하게 선택하시려고 안 해도 됩니다. 클릭. 직선 부분은 거의 바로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클릭, 클릭. 곡선하는 방법도 있는데 곡선이 힘드시면 굳이 곡선을 안 하셔도 됩니다. 대충 선택해도 나중에 만들어 놓고 보면 예쁘게 보이거든요. 클릭을 해서 처음 그 클릭했던 점에 가까이 가져가 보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기호가 나타나거든요. 동그라미를 클릭하시고 그러면 그 선택한 도형 안에 바다가 따로 하나 더 들어가는 것처럼 나오게 됩니다. 오른쪽에 살펴보시면, 아웃라인 살펴보시면 해변 일, 해변 일 두 개가 나오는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방금 선택한 그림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해변 일 점 제이피지가 원래 사진입니다. 둘 다 선택해서 그룹으로 묶어줄 건데요. 어, 키보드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해변 일 점 제이피지를 클릭하시면 둘 다 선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둘을 선택하셨으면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주시고요. Grouping에 Group as Shape 선택해 주세요. 도형으로 묶어줍니다. 뭐라고 질문이 나오는데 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어, 색 채우기 기능을 이용해서 오른쪽에 보면 여기 페인트통 있죠? 요게 색 채우기 기능 클릭해서 이미지라고 채워져 있는데 이걸 None을 선택해서 채우기 없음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러면 그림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다시 클릭해서 이미지로 선택을 해주시면 그림으로 채워지는데 펜 툴로 선택했던 부분은 그림이 사라지게 됩니다. 요게 투명해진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다시 아웃라인에 해변 일 점 제이피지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고 이번에는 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Grouping에 Ungroup 해줍니다. 클릭. 그랬더니 아까 투명하게 됐던 펜 툴로 선택했던 부분에 다시 그림이 채워졌는데 그전이랑 뭐가 달라졌냐면 아까는 여기 위에 있는 하늘 부분도 요 안쪽에 나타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바다 부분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이 위쪽에 있는 그 바다 부분, 바다 부분이 움직이는 효과를 넣을 거예요. 오른쪽에 아웃라인에서 위에 있는 해변 일, 요거를 한번 왼쪽 단추로 클릭하시고요. 선택해 준 겁니다. 그 다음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효과를 넣을 건데 어떤 효과를 넣을 거냐면 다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브레이크에 Break into Piece를 할 겁니다. 조각으로 분리시키는 거예요. 이 그림을 조각으로 분리시킵니다. 클릭. 어떻게 분리시킬까요? 라고 물어보는데 칼럼이 칸이고요. 칸. 칸은 한 칸, 줄은 서른 개 요렇게 나눠줄 겁니다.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원래 요로 첫 번째 동그라미, 그 다음 Cascade Order도 첫 번째 거 선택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오케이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칼럼에 일, 로우에 삼십 요것만 적어주시고 오케이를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오른쪽 아래 보시면 아웃라인에 아까 그 해변 일 점 제이피지가 그룹으로 바뀐 거 보이실 거예요. 앞에 더하기를 눌러보면 이렇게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시 요거 빼기 클릭하면 묶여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 그룹에 이제 움직임을 넣을 겁니다.
움직임은 어, 위에 타임라인에서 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룹의 첫 번째 타임라인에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죠. 여기서 바로 마우스 오른쪽 단추 클릭해 주세요. 제일 밑에 보시면 코어 이펙트라고 있거든요. 요 코어 이펙트에서 음, 쓰리디 웨이브, 웨이브 효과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타임라인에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이렇게 효과가 들어가집니다. 물론 이게 엄청 빠르고 효과도 지금 파도에 안 맞아요. 그래서 조금 설정을 바꿔줄 건데요. 그거는 오른쪽 아래 보시면 이펙트, 이펙트 창에서 설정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요 이펙트 창이 안 보인다면 위에 윈도우 창에서 이펙트 이게 체크가 없으면 안 보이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안 보이는 상태예요. 그래서 윈도우의 이펙트를 클릭해서 이렇게 보이도록 해주시면 되고, 이 이펙트 창은 제목 누르고 끌어다 놓기를 하면 따로 떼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떼내실 수도 있고 다시 드래그해서 원래 위치로 이렇게 쏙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조금 잘 맞아야 들어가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저는 따로 떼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창에서 뭘 설정하셔야 되냐면 일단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요 수치 이십, 이십 시간 동안, 그러니까 이십이라는 시간 동안 한 파동을 만들게 되면 너무 빠르게 움직이게 되니까 이백 정도로 늘려주시고요. 이백 적으신 다음에는 엔터를 한번 하셔야 적용이 됩니다. 요렇게. 그 다음 요 amplitude가 진동, 그 위아래로 진동하는 폭이거든요. 요 부분을, 음, Z도 체크를 하신 다음에 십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둘둘둘로 적고 엔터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기준 위치를, 기준 위치를 위에 있는 네모 체크해서 위에는 고정, 밑에가 출렁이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이 쓰리디 웨이브 효과도 다 적용을 하신 거거든요. 닫기를 하셔도 되고 원래 위치로 끌어다 놓기 해서 넣어 놓으셔도 됩니다. 다시 아웃라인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아웃라인의 그룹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주시고요. 그룹핑에 움직이는 거니까 Group as Movie Clip 클릭해 주시면 자, 타임라인에 보이던 그 효과가 안 보이게 되죠. 이렇게 해 놓으셔야 무한 반복됩니다.
음, 이제 그 움직이는 파도 부분은 완성이 다 됐고요. 왼쪽에 도구 상자에서 검은색 화살표 선택 도구 클릭하시고 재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생 눌러주면 파도가 이렇게 천천히 들어왔다 나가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효과는 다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 적절한 글과 그 애니메이션들을 좀 넣어주시면 더 예쁜 영상시가 만들어지겠지요. 정지하시고 계속 하실 때는 항상 정지를 하셔야 됩니다. 움직이는 상태에서 만드시려고 하면 어, 중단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 만들었던 거 다 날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그 점 주의하셔야 됩니다. 항상 정지하신 다음에 계속 해주세요. 자, 시 내용을 적으시려면 뭐 이 상태에서 하셔도 되고, 음, 왼쪽에 그 T text tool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 제목이랑 그 시 내용을 따로따로 적으셔도 되고 한 번에 다 적으셔도 되거든요. 저는 그냥 한 번에 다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쯤에 시가 움직이도록 넣어 보죠. 드래그 하셔도 되고 클릭하셔도 되고, 어차피 세로로는 크기 조절 안 되고 가로로만 드래그 했을 때 크기 조절 가능합니다. 자, 시 적으실 때에는 지금 커서가 깜빡이고 있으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적으셔도 되지만, 오른쪽에 보시면 이 property의 오른쪽 아래에 Edit라는 단추가 있어요. 요 Edit 클릭하시면 Enter Text 창이 나오니까 여기다가 적고 수정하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겁니다. 저는 이 기능 많이 이용하거든요. 시는 어, 시인 오세영님의 바닷가에서 일부를 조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적었고요. 적으셨으면 요거 체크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세요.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글을 적어도 화면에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나는 적었는데 화면에 글이 안 보이네. 그러면 요게 해제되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글이 바로 보이게 됩니다. 다, 자, 다 적으셨으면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Close 클릭해 주시고요. 다시 왼쪽에 보면 Text tool 아직 선택되어 있죠? 검은색 Selection Tool 선택 도구 클릭하시고 어, 시에서도 요 사각형 안에서 그 글자가 없는 부분에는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변하거든요. 그러면 드래그 했을 때 글자를 이동하실 수가 없고 다른 게 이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글자를 이동하시고 싶으시면 글을 잘 선택을 해서 마우스 포인터가 하얀색 사방 화살표 이렇게 나올 때 드래그를 하셔야 제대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동은 저는 글자 크기를 먼저 수정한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체를 바꾸실 때는 어, static 상태에서 바로 바꿔도 될 때도 있는데 그 컴퓨터에 따라서는 다이나믹이나 input으로 바꾸셔야 글자체랑 크기가 바뀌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static 상태에서도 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혹시 나는 static 상태에서 바꿨는데 안 바뀌네? 그러면 다이나믹 선택하신 다음 바꿔주세요. 자, 글꼴 바꿔주시고 크기도 바꿔주시고 이게 크기, 그 다음 색상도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다 변경하셨으면 이번에는 저는 정렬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렬이고요. 기본은 왼쪽 정렬, 저는 가운데 정렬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줄 사이 간격이 너무 붙어 있으니까 줄 간격 조절하는데 숫자를 직접 적어 주셔도 되고 이렇게 위아래 증감 단축 눌러서 조절해 주셔도 됩니다. 음. 그 다음 위치를 좀 이동해 주세요. 위치 이동할 때는 글자 위에서 이렇게 하얀 사방 화살표 나올 때 드래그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다 됐습니다. 어, 이제 글자에도 애니메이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어떤 애니메이션을 넣을 거냐면, 참 애니메이션 넣으실 때는 요거 다이나믹으로 바꾸셨다면 꼭 static으로 변경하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 애니메이션 적용이 됩니다. 자, 애니메이션은 위쪽에 타임라인에서 요 시 부분에 일 번 프레임에서 오른쪽 단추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저는 나타나는 효과 Appear into Position에서도 Grow in and 요 효과 <laughs> 어, Appear 요 효과 중에서도 Grow로 시작하는 요 효과 넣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어, 효과가 이십 프레임 만에 한 타임 실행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좀 빠르거든요. 오른쪽 아래에 이펙트 창 찾아주시고 이펙트 패널 찾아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십을 사백 정도로 적은 다음 엔터 하겠습니다. 재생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요 정도 속도로 시가 나오네요. 저는 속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정지. 자, 마음에 들게 설정을 했으니까 다시 아웃라인 패널 클릭해 주시고 이 바닷가에서 라는 시 내용에서 오른쪽 클릭, 그룹핑, 움직이는 거니까 Group as Movie Clip 눌러주셔야 됩니다. Movie Clip 클릭해서 위에 타임라인에 효과가 안 보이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무한 반복 가능합니다.
자, 글자도 넣었고 이제 남은 거는 애니메이션 넣는 거고요. 어, 애니메이션은 여기 사진 세 장 펼쳐들고 있는 요 그림, 요 아이콘이 Import Animation, 애니메이션 넣는 단추입니다. 클릭해 주시고 저는 아까 사진 폴더에 요 기능 다 넣어 놨었거든요. 어, 이 중에서 먼저 갈대 넣어 볼까요? 클릭하면 미리 보기 됩니다. 열기, Import 클릭 하신 다음 갈대 여기 어, 좀 두껍게 그림 있는 부분 드래그 하시면 좀 더 쉽게 위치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삐져나가도 괜찮아요. 나중에 만들어서 넣을 때는 이 부분 안 보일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 간단하게 넣었고요. 다시 또 Import Animation 누르셔서 이번에는 갈매기 다섯 마리 열기 하겠습니다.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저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네요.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요. 열기. 그럼 요거는 확인하신 다음에 Import 누르시고 갈매기 잘 찾아서 드래그해서 저 멀리 넣어 놓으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 또 Import Animation, 이번에는 갈매기 하얀 클릭해 보니까 어, 요거는 한 자리에서 좀 뺑글뺑글 돌아가는 모습이네요. 열기, Import 하신 다음 요거는 약간 오른쪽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조절 가능합니다. 크기 조절, 요 모서리 조절점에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자, 다 만들었으니까 음악을 마지막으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은 요 오른쪽 위에 Import Sound 회색 스피커 모양입니다. 확성기 모양 클릭해 주시고 적당한 음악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클릭하는 순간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 쇼 프리뷰가 체크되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열기. 자, 그러면 위에 분홍색 줄 들어가지지요. 음악 들어가졌고요. 음악까지는 굳이 그룹으로 안 묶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음악 처음부터 한번 쭉 재생되는 동안 계속해서 어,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움직임들, 시 내용이 나오는 부분들이 계속 무한 반복될 거거든요. 자, 이렇게 완성되었으니까 이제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하실 때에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좀 저장을 먼저 하신 다음 재생을 하는 게 좋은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재생할 때 중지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는 그냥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무비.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